누가복음 22장 54절에서 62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요즘 남녀노소 모두가 가장 큰 관심을 갖는 주제는 건강입니다. 젊은 세대도 운동과 식단을 통해서 건강한 삶을 추구하고 또 어르신들은 몸에 좋다는 약이나 건강식품을 찾아 드십니다. 그러나 모두 아시다시피 이 건강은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건강만이 아니라 우리의 목표도 우리의 계획도 우리의 꿈도 생각처럼 되지 않는 것이 훨씬 많습니다. 우습게 들리실지는 모르겠지만 50년도 아니고 30년도 살아보지 못한 저도 분명하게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삶은 내가 뜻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입니다. 잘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던 것도 막상 마주하면 실수하게 되고 또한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 내가 생각보다 더 연약한 존재이구나. 그리고 결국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도우시지 않으면, 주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입니다. 이 시간 옆 성도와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아멘. 예수를 믿는 우리의 삶은 내 뜻이 아니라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방향 안에서 이루어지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2장 54절 62절에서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끌려가시고 베드로는 그 뒤를 따라갑니다. 그러나 결국 부인의 자리까지 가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께 달려있는 이 우리의 삶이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세 가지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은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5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아멘. 베드로는 제자들이 모두 흩어졌을 때 주님을 따라갑니다. 그러나 어떻게 따라가냐면 멀찍이 따라갑니다. 이 멀찍이라는 단어, 헬라어에서는 포르로덴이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는 단순히 거리가 멀다는 뜻이 아니라 심리적 거리감, 영적 거리감을 이야기합니다. 즉 안전거리를 두고 조심스럽게 따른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육체적으로는 예수님을 따라가고는 있지만 마음은 이미 두려움 때문에 거리를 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베드로는 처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제자 삼아서 부르실 때에 나를 따라오라 하시는 그 말씀에 즉시 그물을 버려두고 자기의 생계를 책임지고 자기 가정의 생계를 책임지는 그 그물을 버려두고 바로 주님을 따랐던 사람입니다. 가장 가까이에서 주님의 기적을 보고 주님의 사역을 보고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가장 가까이에서 주님을 경험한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이 위기의 순간 그는 멀찍이 따라갑니다. 언제든 도망칠 수 있는 자리, 언제든 관계를 부인할 수 있는 적당한 거리의 신앙으로 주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도 여전히 주님을 가까이 하고 있는가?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던 그 마음이 여전히 내 안에 머물고 있는가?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했던 그때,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언제나 그 마음에 기쁨이 넘쳤던 그때, 그래서 일주일간 살아가면서 이 주일 예배가 너무 기다려지던 그때, 그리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삶을 살아가면서 모든 이웃이 하나님의 자녀로 느껴지던 그때, 그때의 모습이 지금도 여러분의 삶 속에, 마음 속에 자리하고 계십니까?
저는 어릴 적 매일 밤마다 저를 안고 이 강단 제일 앞에서 밤마다 기도하시고 무릎 꿇고 눈물 흘리시던 그 어머니의 품속에서 때론 잠들 어떤 그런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때 어머니뿐 아니라 모든 믿음의 선배님들이 예배와 말씀, 새벽 예배, 철야 예배를 하시면서 말씀과 기도 예배를 정말 사모하셨습니다. 때로는 산기도를 올라가서 소나무를 뽑을 기세로 기도하시고 내려오셨다는 그런 이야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가진 것이 없어도 많이 없어도 그 얼굴에는 항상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그때만큼 주님을 가까이 하려는 갈급함이 없을까? 그 이유 중 하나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너무나 편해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눕거나 앉아서 클릭 한 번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시대이고 말씀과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배가 고파서 굶을 정도로 궁핍하지 않은 그 시대이기에 딱히 예수님께 구하지 않아도 얻어질 수 있는 편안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영적 갈급함이 사라지고 편한 신앙에만 익숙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마냥 편안해진 이 신앙을 경계해야 합니다. 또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어떻게 이 아이들을 주님을 가까이 하는 갈급함을 찾을까? 어떻게 이 다음 세대 아이들을 주님의 군대로 세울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주님께 매달리고 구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시편 73편 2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우리는 주님께 붙어 있을 때만 열매 맺을 수 있고 주님께 붙어 있을 때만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가지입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살아갈 수 없는 가지입니다. 주님께 가까이 머무는 삶이 우리의 가장 큰 복입니다. 나의 온전한 주체와 주인이 주님이 되시도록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삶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입니다.
주님과의 거리는 신앙의 생명을 결정합니다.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시험은 더 가까이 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심령에 다시 갈급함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그 마음으로 주님께 다시 가까이 나아가는 모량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은 주님을 닮아가는 인내의 삶입니다. 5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아멘. 멀찍이 따르던 베드로는 결국 부인의 자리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 앞에 나오는 9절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부인하기 전에 먼저 부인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이렇게 장담하며 고백합니다. 마태복음 26장 35절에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그러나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 베드로는 결국 무너졌습니다. 57절에 기록된 이 부인하다라는 말은 헬라어 아르네오마이인데 이 단어는 단순히 부정하다는 의미를 넘어서 관계를 끊는다, 등을 돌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베드로의 말은 나는 그의 제자로 서 있을 마음이 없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말은 관계적 거부의 선언이었습니다. 이는 십자가의 인내를 거부한 선택입니다. 우리 모두가 잘 하시는 말씀, 우리는 십자가를 져야 한다, 그 길을 따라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 십자가를 따라야 하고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은 말로 하기에는 너무나 쉽습니다. 그 길을 실제로 걷는 일은 인내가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십자가의 길은 내 자아를 꺾는 길, 내 욕심을 버리는 길, 내 고집을 내려놓는 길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보이신 하나님의 뜻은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인내로 지셨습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것, 곧 하나님의 나라, 그 영원한 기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인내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았습니다. 인내는 막연한 고통 참기가 아닙니다. 인내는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닮아가는 단단한 인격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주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실 때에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입니다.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참 인간이셨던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그 죽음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셨고 괴로움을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주님은 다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버지의 뜻을 알기에, 약속하신 그 뜻이 있기에 그 뜻을 위해서 끝까지 인내하신 주님이십니다. 로마서 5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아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받는 환난과 고난을 통해 우리는 인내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편안하고 아무 고통도 고난도 없는 삶에서는 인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폭풍과 비바람을 견딘 나무가 결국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가 환난과 고난 속에서 주님을 닮은 인내로 살아갈 때에, 그렇게 살아가려고 할 때에 결국 단련된 인격을 낳고 단련된 인격을 통해 우리는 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처럼 우리 앞에 두려움의 순간이 찾아와도 고난의 순간이 찾아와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인내하셨던 그 주님을 닮아서 인내의 신앙을 붙잡아야 합니다. 그 고난의 시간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세우시는 하나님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주님을 따르는 인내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소망으로 품고 결국 삶 속에서 거룩한 열매를 맺는 모든 성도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은 주님 앞에 회개하는 삶입니다. 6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여기서 보시니라는 단어는 엠블레포라는 헬라어 단어인데 이 단어는 겉모습을 본다라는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 심령 깊은 중심까지 꿰뚫어 보신다는 뜻입니다. 정죄의 시선이 아니라 베드로를 살리기 위한 사랑과 용서와 회복의 시선입니다. 그 시선을 마주한 베드로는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밖에 나가 울기 시작합니다. 62절 말씀입니다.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 통곡하다는 말, 단순히 눈물을 흘렸다는 뜻이 아니라 억누를 수 없이 흐르는 영혼의 울음, 마음이 찢어지는 울음을 의미합니다. 이 울음은 회개의 울음이며 회복의 울음입니다.
본문의 앞부분 누가복음 22장 31절 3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가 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여기서 중요한 장면을 봅니다. 사탄은 베드로를 흔들고 무너뜨리고 넘어뜨리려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흔들림 가운데서도 베드로의 믿음이 완전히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너는 돌이킨 후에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넘어질 것도 눈물을 흘릴 것도 부인할 것도 알고 계셨지만 그 동시에 그 눈물 속에서 다시 일어설 베드로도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통곡하고 회개하는 그 순간은 우리를 다시 돌이키기 바라시는 주님의 은혜의 자리입니다. 시편 34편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아멘. 또 시편 51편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기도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찔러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죄까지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들춰내실 그때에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며 베드로처럼 통곡하고 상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삶입니다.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심령입니다. 주님의 시선은 정죄의 시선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품으시고 세우시는 시선입니다. 회개는 단순한 죄 고백이 아닙니다. 회개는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라는 고백과 동시에 내 가치관이 변하고 내 우선순위가 변하고 내 삶의 방향이 다시 주님께로 완전히 새롭게 돌아오는 변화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님 앞에서 회개하는 삶이란 연약함과 죄를 깨닫게 하는 그 은혜의 순간에 상한 마음, 통곡하는 그 마음으로 반응하고 그렇게 살아가려는 믿음의 삶입니다.
우리 모량교회가 이러한 회개의 은혜가 일어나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이 원하시는 삶 세 가지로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삶, 주님을 닮아가는 인내의 삶, 주님 앞에 회개하는 삶입니다. 멀찍이 따르는 신앙이 아니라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그 가지처럼 늘 주님 안에 거하는 신앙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닮아가며 인내로 열매 맺는 삶입니다. 연약함과 죄를 깨닫게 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통곡하고 상해하는 그 마음으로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반응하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모량교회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주님께 달려있는 우리의 삶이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도록 그렇게 삶으로 이어나가는 모든 모량교회 성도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